영업이라는 건 내 물건을 팔기 위해 엄청난 노력이 필요한 거잖아요. 여기저기 다니면서 제품에 대해 설명도 하고 경쟁도 치열하고, 근데 그 영업을 하는 영업소에서 아무것도 안 하고 앉아만 있어도 제발 저희한테 제품 좀 주세요 하면서 영업소 앞에 트럭이 줄을 섰다고 하면 믿어지세요? 대상에서 만든 조미료 미원 얘긴데요. 미원은 당시 말 그대로 없어서 못 팔 정도로 생산하는 족족 판매됐습니다. 어떻게 이럴 수 있었을까요? 약 70년 전으로 거슬러 올라가 볼까요? 1950년대 우리나라에는 일본의 이케다 박사가 개발한 조미료 아지노모토가 한국인의 입맛을 사로잡고 있었는데요. 근데 이게 가격도 비쌌고 중간에 생산이 중단되는 사태도 있었기도 했고요. 무엇보다 해방 이후에 일본 것을 쓴다는 게 마음에 들지 않잖아요. 그때도 똑같았어요. 일본의 조미료가 한국인의 입맛을 점령하고 있다는데 심한 민족적 반감을 느낀 거죠. 그래서 한 남자가 내가 직접 만들겠어 하고 일본 오사카로 넘어가 감칠맛을 내는 조미료 성분인 글루탐산 제조 방법을 연구하기 시작했습니다. 결국 제조법을 알아내는데 성공한 남자는 바로 부산으로 돌아와 회사를 설립하는데, 이 회사가 바로 지금의 대상그룹의 모태인 동아화성공업이고, 남자는 대상그룹의 창업주인 임대홍 회장입니다. 1956년 순수 국내 자본과 독자 기술을 이용해 드디어 최초의 국산 발효 조미료 미원이 탄생하게 됩니다. 임 회장은 글루텐을 분해할 수 있는 석부라는 기구를 직접 개발해 대량 생산에 성공하는데요. 우리 국민들 애국심이 사실 진짜 대단하잖아요. 당연히 한국 제품을 팔아주려고 했고, 심지어 미원은 진짜 맛이 기가 막혀서 아지노모토는 바로 제쳐버리고 국산 조미료 시장의 50%를 차지하게 됩니다. 당대 뛰어난 스타들도 미원 광고에 나오죠. 최정상 영화배우였던 김지미 씨, 최고의 가수였던 이미자 씨. 당시 어느 가정을 가도 미원이 있을 정도로 1가구 1미원은 트렌드였고, 맛집을 찾아가서 비결을 물어보면 많은 사람들이 뭐겠어요, 미원이지 라고 할 정도였다고 하네요. 한 은퇴하신 원로분께서는 그때 미원 회사에 다닌다고 하면 최고의 신랑감 1위였다고 말했는데요. 지금의 삼성맨 같은 위상이네요. 미원맨? <laughs> 그러다 갑자기 도전자가 등장하는데 CJ제일제당의 미풍입니다. 양사는 엄청난 경쟁을 벌였는데요. 사은품 경쟁이 진짜 치열했다고 하네요. 미풍이 미풍 김장 세트를 출시하면 미원은 고급 비치볼, 미원병 등을 주고, 또 미풍이 고급 스웨터를 준다고 하니까 미원은 이번엔 금반지를 줬다고 하네요. 금반지? 저도 가지고 싶네요. 양측의 경쟁에 오히려 가장 큰 수혜는 우체국이 봤다고 합니다. 결국 두 회사 간 경쟁은 미원의 승리로 끝났는데요. 삼성그룹 창업주 고 이병철 회장은 이런 말까지 남겼습니다. 세상에서 내 맘대로 안 되는 세 가지는 자식 농사, 골프, 그리고 미원이다. 하지만 영원할 것 같았던 미원도 주춤하기도 했는데요. 바로 MSG 논란 때문입니다. MSG가 몸에 안 좋다는 소식이 퍼지자 미원의 매출은 급감했는데, 다양한 매체와 기관에서 MSG 유해성에 대한 검증에 나섰고, 결국 식약처도 나서서 MSG는 안전하다고 알리면서 오히려 전화위복이 됐다고 합니다.
2010년 식약처는 MSG는 평생 섭취해도 안전하다고 공식 입장을 밝히기도 했죠. 세계적인 연구기관인 FAO, WHO 연합식품첨가물 전문가위원회, 여기에서도 MSG는 건강에 해를 끼칠 가능성이 없다고 판단해 일일 MSG 섭취 허용량을 철폐했습니다. 대상에서도 MSG 논란이 해소되자 다시 미원을 알리려는 미원 회춘 프로젝트를 하고 있다네요. 흑미원이라는 부캐를 출시해 뉴트로 콘셉트의 굿즈를 내놓는 등 젊은 마케팅을 통해 상대적으로 잘 모르는 2030 세대에 어필하겠다는 의도죠. 작년 5월 요리 레시피가 담긴 요리책 미원식당을 판매하고부터는 매출이 55%나 성장하기도 했다네요. 그래서 요즘에는 미원만으로도 국내에서 매출이 한 1,000억 원 정도, 해외에서는 2,000억 정도 나온다고 해요. 이렇게 미원을 개발해 성공시킨 임대홍 창업주, 대외 활동을 거의 하지 않는 은둔형 경영자였는데요. 그 아들인 임창욱 대상그룹 명예회장도 은둔형 리더입니다. 임 명예회장이 학생이던 시절 차를 타고 등교하지 말고 걸어다니라고 했던 일화가 전해지면서 이 검소한 재벌로 알려지기도 했죠. 현재 임 명예회장에게는 두 딸이 있는데요. 임세령 대상그룹 전무와 임상민 대상그룹 전무입니다. 임세령 전무는 현재 연예인 이정재 씨와 교제 중인 것으로 알려져 유명해졌죠. 아버지의 영향인지 오너일가답지 않은 소탈함이 있다고 합니다. 실제로 대상그룹 본사에 근무하는 사람들 얘기를 제가 들어보니까 임세령 씨가 너무 꾸미지도 않고 일반 직원들과 똑같이 다니고 너무 친절하고 잘해주고 엘리베이터도 같이 타고, 그래서 저분이 회장님 딸인지 그런지 잘 몰랐다고 하네요. 둘째인 임상민 전무는 그룹 내에서 경영 상황을 보는 시야가 넓고 실무에도 밝다는 평가가 나온다고 하네요. 두 분은 친할까요? 보통 재벌 아들, 딸들은 서로 싸울 것 같잖아요. 근데 이분들은 정말 친하다고 합니다. 임상민 씨가 조카 졸업식에 참여하기도 하고 언니인 임세령 씨 레스토랑에서 상견례를 진행하는 등 좋은 관계를 이어오고 있다고 알려졌습니다. 미원으로 엄청난 이익을 낸 대상은 현재는 종합식품 전문회사로 자리 잡으며 고추장 브랜드인 청정원, 김치 브랜드인 종갓집을 필두로 간장, 식초, 조미료, 안주 등 수천 가지 제품을 생산하고 있습니다. 쉽게 말해 마트에 가보면 식품 카테고리가 있잖아요. 이것저것 있는데 거기 있는 품목들을 거의 다 생산한다고 보면 되는 거죠. 특히 최근은 안주 시장을 개척하기도 했는데요. 안주 브랜드인 안주야는 2016년 시작 당시 50억 원 규모였던 매출이 지금은 400억 원까지 올랐다고 하네요. 안주시장 전체가 900억 규모인 것을 감안하면 엄청난 거죠. 대상은 미원을 통해 과거의 영광을 다시 되찾고 최고의 식품회사로 거듭날 수 있을까요? 여러분들의 생각은 어떠세요? 지금까지 저는 이포커스TV 곽도훈 기자였고요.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